사실 요즘에 꽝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그럴 바에는 대단한 목표를 가지지 말자. 오케이. 와, 이거 큰데? 꽝이 지속될 때는 또 내항만큼 소소하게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풍산개입니다. 와, 이제 초여름에 들어섰나봐요. 벚꽃이 다 떨어졌어. 녹색이 됐네. <laughs> 어쨌든 오늘은 그래서 사실 지금 수온도 별로 안 좋고 해가지고 약간 애매한 시점이긴 해요. 수온이 지금 막 십이 도 이러는데 그래도 오늘 한번 어디 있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아, 근데 제가 사실 두세 번 더 출조했었거든요. 안 나오던데 좀 불안하다. <laughs> 가시죠. 여러분, 사실 제가 요즘에 영상이 없긴 했는데 그게 진짜 조과가 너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영상이 없었던 거고 계속된 꽝이 지속되다 보니까 와, 이게 멘탈적으로 조금 <laughs> 힘든 시기가 왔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편한 낚시를 하러 가봤어요. 그래서 여기는 포항의 이가리항입니다. 이가리항. 여기서 오늘 편하게 한번 <laughs> 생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 지렁이, 지렁이 한 통 샀거든요. 뭐 대단하게 뭘 잡겠다기보단 소소하게 즐기자, 오늘의 목표. 자, 여기 UL 쓸 겁니다. 다이와 월하미인. 쓸만한 거 먹을 거 나오면은 킵이고, 아니면은 소소한 손맛 정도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 릴도 월하미인 천 번 이렇게 씁니다. 날씨가 따뜻해졌는데 생각보다 물이 차요. 그게 조금 지금 단점이야. 만약에 여기서 안 나오면은 다른 데 가지 뭐. 지금 낮이라 사실 이제 저녁에도 해볼 수 있거든요. 근데 뭔가 편하게 낮에 조금 편한 마음으로 하고 싶긴 해. 라인은 합사 영 점 이오고요. 쇼크리더는 일 호입니다. 카본 일 호. 아, 지그 헤드는 일 점 오 그램 이 없네? 그러면 일 그램. 예, 일 그램 지그 헤드. 쓸만한 거 몇 마리 나왔으면 좋겠다, 가져가게. 네, 세팅 끝. 네, 들어갑니다. 여기 밑에 내항 쪽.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야겠다. 여기 목표 자체가 뭐 큰 고기는 아니니까. 어, 이쪽 보고 보고.
사실 요즘에 꽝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조금 매너리즘 아닌 매너리즘에 빠졌다가, 그럴 바에는 대단한 목표를 가지지 말자. <laughs> 그냥 나올 만한 걸 잡자, 뭐라도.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오게 됐습니다. 어, 그래도 이게 좋죠. 낮에 오니까 장점이 있네요. 배가 다 빠졌네. 아까 보니까 노래미는 안 보이고 망상어는 있더라고요. 뭐 한 마리 안 물까 싶기도 하고. <laughs> 최대한 저 끝에 자리까지 가서 할게요. 안 돼요, 뭐 벽치기라도 하는 거지 뭐. 어, 여기 좋네요. 저 앞에. 어, 여기 좋네, 자리. 여기네요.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뭐 잡아봅시다. 어? 근데 진짜 확실히 편하긴 해. 이 생활낚시 스타일의 라이트 게임이 세팅도 안 어렵고 잡히면 또 재밌고 소소하게. 어, 대상어종 없습니다 오늘. 대상어종 뭐라도. 음, 지렁이 한 마리 잘라서 쓰면 되겠네요. 안 나오면은 뭐 이거 한 통으로 하루 왼종일 노는 거야. 반두만 잘라놓고 잘라놓고. 네, 됐습니다. 세팅 끝났습니다. 오케이. 아, 숏 바이트 있네요. 잡을 뻔했어. 물속에 보면 돌이 많잖아요. 그 돌 옆에 놓으면 살살 이제 살랑살랑 꼬시다 보면 슬금슬금 기어 나와. 나왔어, 나왔어. 벌써 나왔어. 바닥에 있는데 뭐지? 오케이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조증이 같은데? <laughs> 예, 뭐 망둑 종류네요. 예, 그래도 요거 방생할게요. 어, 또 제이제이인 같은데? 아이씨, 온다, 온다. 오케이. 팔수째죠? 예, 가시망둑 같네요. 잘 가시고. 오케이. 아, 이거 볼락이다. 백 퍼센트 볼락이다. 예, 저 볼이네. 아, 드디어 볼락 얼굴 봤다. 와, 씨.
아, 여러분 드디어 월하미인을 만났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저볼인데 놔줄 거야, 놔줄 거야. 입 좀 벌려봐. 알았어, 놔줄 거라고. 예, 우리 애기 볼락 드디어 얼굴 봤습니다. <laughs> 방생. <laughs> 지금 한 아홉 마리 잡은 것 같거든요. 크게 뭐 의미 없는 마리수긴 한데 그래도 잡은 게 어딥니까. 어우, 리트리브에 와서 물어줬네. 고맙게. 이제 볼락 됐으니까 노래미 얼굴 한번 보자. 근데 쟤였다고? 아까 좀 컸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쪽 벽 쪽에 있네요. 아, 이거 보세요. 웜이 지금 이만큼 빠졌다. 오케이. 와, 이거 큰데? 망상어인가 보다. 와우. 오, 뭐야, 볼락이네. 와, 볼락이다. <laughs> 와, 이거 백 퍼센트 킵인데요? 오, 야, 볼락이다. 와, 이거 근데 그 줄자가 없는데 차에 있는데? 야, 오늘 생활낚시인데 성공이다. 야. 볼락 한 마리면은 성공이지 뭐. 일단은 우리 볼락 친구. 어, 내항에서 이 정도면 사이즈 진짜 실하다. 아, 해봐. 일단 차로 가자 우리. 네, 데리고 가자. <laughs> 급하게 왔습니다. 네. 아, 아, 십칠이네, 십칠. 턱딱 되면 와, 십칠에서 십팔 정도. 일단 방생은 오버입니다. 킵할 생각은 없었는데 오늘 일단 가봅시다. 내항에서 먹을 만한 사이즈가 나와주네. 안 할 뻔한 낚시 볼락 한 마리가 챙겨주네. 얘는 이거 뭐 땅에 닿으면 익어버릴 것 같은데. 이거 물 좀 뜨고 일단. 잠깐만요. 괜찮냐? 어, 컨디션 좋다 너. 야, 그래도 오늘 열 마리 잡은 거 아닙니까? 돌팍이랑 가시 시리즈 여덟 마리, 볼락 두 마리. 이 정도면 뭐 너무 고기 안 잡혀서 온 낚시치고는 꽤 긍정적인데요. 제이제이 쇼바이트. 아유, 제이제이 맞죠? 어, 장갑 어디 갔지?
어, 장갑, 장갑이 없어졌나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네, 어, 장갑 없으면 큰일 나죠. 제이제이 친구 십일 수인가요? 뭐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 방생 그냥 뭐 소소하게 손맛 보고 있네요. 이게 말이 씨가 된다니까. 소소하게 뭐라도 잡자고 나오니까 진짜 소소하네. <laughs> 네, 우리 볼락 친구는 방생할게요. 꽤 그래도 재미를 줬습니다. 빵빵하죠? 잘 빠졌네. <laughs> 엄청 살쪘네. 볼락은 참 어쨌든 눈이 참 예뻐요. 그쵸? 그래도 이 정도면 사이즈, 아이고 꽤 귀하다 귀하다. 맞죠? <laughs> 볼락아 잘가 방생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아이고. 네. 갔어요. <laughs> 아이고 그래도 재밌었다. 진짜 짬나고로 시간 때우기는 이만한 낚시가 없는 것 같아. 즐거웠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 어지간하면은 쓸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가리 내항 라이트게임 탐사를 해봤습니다. 생미끼부터 웜까지 제이제이가 아주 많고 볼락은 그래도 두 마리가 나왔다. 한 마리는 킵. <laughs> 꽝이 지속될 때는 또 내항만큼 편하게 소소하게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역시 내항이다. <laughs> 멘탈 치료에는 내항이다.